우리나라 협회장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봤어요. 한동안 저기 뭐야 축구하고 배드민턴하고 뭐 각종 공익단체도 마찬가지고 민간단체도 마찬가지예요. 이것을 어떤 식으로 보면 되냐고 하면요, 웬만하면 6년 이상은 넘기지 마세요. 왜냐하면 6이라는 숫자가 안정수예요. 그 이상 넘어가면 조금 말썽이 날 확률이 많고, 또한 그 혼자 하시려고 하지 말고 그 구성원 있죠. 임원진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 협회 위원일 수도 있는데 돌아가면서 하세요. 돌아가면서 다. 그게 공평해요. 공정하고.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초등학교 그 동창 회장하고 총무 있잖아요. 1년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는데 아무도 안 하려고 그래요. 그 감투 써봐야 머리만 아프고, 그죠? 그래서 이거 축구 협회장도 마찬가지고 배드민턴도 마찬가지고 각종 민간 단체도 마찬가지인데, 제일 좋은 거는 1년에 한 번씩 그냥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하시고, 그죠? 그러다 보면 거기 계신 위원님들도 하기 싫을 거예요. 귀찮아 가지고 그 일, 그죠? 그 신경 쓰는 게 얼마나 많은데. 그런 식으로 민간 협회장이라든가 이제 공익단체 협회장 그런 식으로 운영하면 돼요. 그 초등학교 그 동창회장 한다고 생각하세요. 이상입니다.